일반 엑스레이 촬영, 유방 엑스레이 촬영, 골밀도 검사, 특수초음파 검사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인체에 X선을 투과하여 내부 구조물을 영상화해 이상 여부를 판단하는 검사입니다. 뼈 밀도를 측정해 정상인 골밀도 수치와 비교하여 뼈의 양의 증가 또는 감소하였는지를 평가해 골다공증 유무를 판단하는 검사입니다. 유방을 압박대로 납작하게 만들어 X선을 조사해 내부 조직에 병변이 있는지 판단하는 검사로서 유방암 검사의 가장 기본이 되는 검사입니다. 임신 중기 태아 내부 장기에 선천적 기형이 있는지 확인하는 정밀 초음파 검사와 임신 초기, 중기 태아의 외형적 형태를 3차원적 영상으로 확인하는 입체 초음파 검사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